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방 북쪽으로 나 있는 후문, 호수공원과 마주보고 있는 후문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저쪽에 건너편에 보이는 게 호수공원.
호수공원.
지금 이 도로 하나만 건너면, 여기서 이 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호수공원으로 이어지는 거죠.
네.
네, 되게 가까워. 호수공원을 한번 가보자고요.
그러죠.
네. 정문에서 나오면 바로 이렇게 근린생활시설 부지가 나오고, 또 거기 건너자마자 이제 호수공원. 근데 겨울이라 지금 뭐 물이 있으려나?
물은 있겠죠.
물 없지. 다 뺐겠지.
아니에요. 아, 뺐을라나?
그럼.
날씨가 이제 따뜻해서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보죠. 조금 바로 이 앞이니까.
아이고, 팔 아파.
아, 물 진짜 다 뺐다.
자, 이렇게 UCT가 지금 공사 중인 모습이 보이고, 호수공원 바로 앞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지금 이제 물이 빠지고 없는데, 여기 호수공원이죠?
그렇죠.
호수공원. 그 다음에 문화광장 저쪽에, 에? 문화광장. 그 다음에 이제 수변 상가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바로 뒤, 그러니까 요 호수공원 바로 뒤가, 요 바로 뒤가 이제 대방 노블랜드가 되는 거죠.
대방 노브랜드.
그러니까 후문에서 나오면 바로 호수공원과 문화광장, 그 다음에 UCT 이쪽으로 바로 이어져요. 그냥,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생태하천 이쪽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래서 A12 그 대방 노블랜드를 이제 들어오실 분들은 이게 확실하게 그 공세권이라고 그러세요? 어?
네, 공세권, 숲세권, 공세권.
역세권, 학세권, 뭐 어쩌고 해서 공세권, 예.
여기는 공세권.
예, 공세권을 다 누려볼 수 있습니다.
공원 옆에 아파트, 공세권.
예, 그렇죠. 아이고, 눈부셔.
<laughs> 지금 우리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눈이 부셔요.
예. 우리가 지금 남쪽을 쳐다보고 있어서 굉장히 눈이 부셔요. 저희 지금 뒤로 보이는 데가 호수공원, 문화광장, 그러니까 중앙공원이라고 그러죠.
네.
중앙공원이고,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예? 요게 이제 그 대방 부지예요. 그쵸?
네.
대방 후문이 있는 곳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쪽으로는 지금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UCT 한번 들어보겠어요. 여기 UCT가 지금 건축 중이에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물이 빠져서 그러는데 얘가 이제 호수공원이고, 예, 그래서 저희 뒤로는 지금 대방 부지가 보이고, 그래서 대방 후문에서 나오면 바로 그 이제 공원, 중앙공원과 호수공원, UCT 여기를 이제 바로 맞이할 수 있어요.
네.
뭐 도로 하나만 건너면 되니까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에요. 그쵸? 네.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거예요.
네. 한번 가보시자고요.
자, 이제 바로 이 도로예요. 예? 저희가 이제 후문이고, 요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서 가면 뒤쪽으로 가면 바로 공원이죠.
호수공원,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확실하게 공세권?
공세권.
예, 정확하게 공세권 맞다. 예. 자, 이제 중앙공원에 왔습니다. 아, 그래서 호수공원이 어느 쪽이냐? 이쪽이죠?
네.
예. 지금 여기는 그 공연장 잔디밭. 지금 저쪽으로 보이는 게 공연장, 저희 앞으로.
공연장. 네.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리면 저기 보이는 아파트가 대우 푸르지오.
네.
예, 요거 이제 그 중심 상업지역이고, 예, 그 다음에 그 이렇게 다 둘러보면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곳, 그쵸? 저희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대방이에요, 그죠?
네, 맞아요.
이 대방에서 후문에서 바로 나오면 이 중앙공원의 그 잔디밭, 그 다음에 벤치, 그리고 공연장까지, 호수공원, 요거까지 다 누릴 수 있는 그 공세권의 아파트. 이게 뭐 상업지도 가깝지만 공원까지 가까운 이런 그런 입지는 흔치가 않아요, 그죠?
그렇죠.
네.
찾아보기 정말 어려운 입지예요.
네, 그래서 요번에 그 29평 아파트, 29평 대방이 분양할 그 29평은 아마 청약 통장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세대수도 많이 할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예, 예. 대림도 마찬가지고, 대림하고 대방 이 둘 다는 아마 20평, 그러니까 30평대까지는 전부 다 청약 통장을 써야 아마 좋은 자리를 더 당첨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봐요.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걷는다고 생각하면 사실은 그 대림 3차나 4차에서도 이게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죠.
아, 그렇죠.
이 큰 공원 자체가 전부 다 호수공원하고 중앙 그 공원 자체가 옥정 한가운데 있는 거니까.
네.
예. 그래서 그 대방이 그 후문을 열면 바로 중앙공원으로 연결되고, 호수공원, 그 다음에 이제 공연장, 뭐, 그 다음에 UCT, 이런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바로 그 앞에서 지금 누릴 수 있다.
네.
바로 앞에서 누릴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뭐 겨울이라 그렇지 지금 아직 뭐 좀 사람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죠. 예? 거의 없어요.
오늘 어저께까지 따뜻했는데 오늘 또 추워졌어.
예, 예, 날씨가 좀 바람이 불고 좀 추워지는 바람에 사람이 이렇게 많진 않아요.
저기 한 팀 나와서 흔들의자.
예, 저기 애 데리고 이렇게 있네요. 얼마나 좋아하죠? 예.
저쪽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여기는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뛰어놀고 공놀이하고 같이 운동하고 그다음에 저녁 먹고 산책하고 밥 먹고 산책하고 하기 참 좋은 곳이죠.
<laughs> 뛰어놀 수 있게. 예.
그다음에 또 친구들하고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두런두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곳이고.
바람도 쐬고.
그렇죠. 한 75,000평 정도의 이제 대규모 공원과 호수공원, 휴식설이 있는데 이런 곳이 이렇게 흔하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그 양주 옥정에서 지금 가장 가까운 곳은 A13블록, 그 다음에 대방, 예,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죠.
대방 앞. 예.
예, 그럼 이제 중앙공원을 둘러봤고, 이제는 저기 그 대방 아파트의 서쪽으로 있는 저기 멀리 보이는 중심상업, 예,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상가 편의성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렇죠.
예.
어우, 눈부셔.
보시죠. 자, 지금 저희는 저 이제 공원 한 가운데 있는데 왼쪽으로, 그쵸? 화면의 왼쪽으로는 대방 노블랜드, 오른쪽으로는 중심 상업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공원 한 가운데를 중심으로 오른쪽으로는 중심 상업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공원의 왼쪽에는 대방 노블랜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대방 노블랜드에서 요 공원을 가로질러서 중심 상업으로 갈 수 있는 보행자 통로도 확보돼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 공원에 갔다 왔지만 뒷문으로 바로 나가서 도로를 하나 건너면 중앙공원, 호수공원, 뭐 UCT, 뭐 전부 다 공연장, 문화공원 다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 나 있는 공원이 하나 있는데 그 공원에서 그 공원을 가로질러서 도로 하나를 건너면 중심상업지역, 예, 편의시설이 거기 다 갖추고 있죠.
호수공원. 문화공원. 네. 중심상업지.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죠.
그렇죠? 병원, 뭐 상가, 뭐 전부 다 있죠. 그래서 한번 여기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걸어가 보시죠.
카메라가 많이 무거운가 보다. 이제 막 흔들려.
막 흔들려. 그래서 이렇게 공원 한 가운데를 기점으로 왼쪽으로는 대방 노블랜드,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중심 상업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공원을 하나를, 여기 한 얼마나 될까? 한 4, 50m?
네.
4, 50m, 폭이 4, 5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길이는 굉장히 길고, 그래서 지금 여기, 요 앞으로 보이는 곳, 좀 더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대방아파트 보행자 출입구.
자, 이제 여기가 제 정면으로 보이는 곳, 화면으로 보일 거예요.
네.
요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보행자 통로예요. 공원을 가로지르는 보행자 통로. 요 보행자 통로를 요렇게 가로질러서 가면 바로 중심 상업지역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공원 한가운데를 가로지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그 중심 상업하고 이 완충지대를 둔 거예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응.
그래서 이 공원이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도 공원이죠. 완충 녹지가 아니고.
공원이기 때문에 중심 상가의 그런 혼잡함이나 이런 것들이 차단하는, 대방 노블랜드로 바로 이어지는 것을 차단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북쪽으로는 공세권, 오른쪽으로는 측, 서쪽으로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상가 편의성을?
편의시설.
예, 그냥 편의시설.
네.
바로 앞에, 바로 양옆에, 앞뒤, 바로 뒤와 옆으로 공원과 편의시설이 있는, 확보된 아주, 아주 그 유리한 입지에 있는 거죠. 그죠? 저희 뒤로 보이는 게,
상업지. 편의시설.
아니지. 이편한 2차.
<laughs>
자, 이편한 2차와 대방 노블랜드는 서로 대각선으로 마주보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서로 대각선에 위치하고 있는데, 자, 건너편으로 보이는 게 제가 지금 반대편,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쪽, 손가락 가리키는 쪽에 보이는 곳이 대방 노블랜드, 뒤에가 이편한 2차. 이편한, 저희 뒤에 보이는 이편한 2차하고 대방 노블랜드하고 차이는 딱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학교.
학교.
네.
예. 대방 노블랜드는 학교가 없어요. 바로 옆에. 이편한 2차는 바로 옆에 공원이 없고, 한 블럭을 건너야 중앙공원, 호수공원으로 가는 거고, 대방 노블랜드는 문만 열면 호수공원과 중앙공원으로 가는 거고, 이편한 2차는 학교가 뒤에 쭉 7개 라인이 쫙 일자로 정확하게 위치하고 있고, 예, 대방 노블랜드는 한 블록 건너야 학교가 있고, 그 차이.
네, 초중고가 다 있어요.
그쵸?
네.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건너편에 공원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공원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공원이 저기 2차까지, 이편한 세상 2차까지 계속 이어지는 공원.
그렇죠. 예, 뒤에 이편한 2차까지 이어지는 거고, 요쪽, 예, 요쪽으로 요렇게, 예, 여기에서 바로 옆으로 조금만 공원을 들어가면 요렇게 대방 노블랜드가 있죠. 서로 마주보고 있죠.
아.
예, 그 다음에, 예, 요렇게 지금 대방 노블랜드가 제 대각선으로 뒤에 있고, 요 앞으로 있는 게 이편한 2차. 예, 요렇게 이편한 2차 아파트가 있죠. 이편한 2차와 이렇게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중심 상업시설이 있는 거고, 바로 앞 중심 상업시설 바로 앞에 이렇게 이편한 2차가 있고, 그렇죠?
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뒤에 보이는 대방 노블랜드와 이편한 2차의 차이는, 이편한 2차는 공원이 한 블록 건너가야 되고, 대방 노블랜드는 학교가 한 블록 건너가야 되고, 서로 이렇게 상호 보완적으로 돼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입지는 거의 거의 비슷한데 이렇게 딱 하나, 학교와 공원의 편의성이 한 블록씩 건너가야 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네, 그래서 사실은 뭐 대방 노블랜드나 뭐 이편한 2차나 입지는 아주 좋아요. 다만 이제 그 애기들이 좀 어리거나 하신 분들은 이편한 2차가 조금 더 나을 거고, 예, 학교 가까워야 되니까.
학교가 가까워야 되니까.
대방 노블랜드 분들은 뭐 애들이 조금 뭐 중학생이나 정도 되면 대방 노블랜드가 제일 좋은 입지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큰 평수가 필요하신 분들은 대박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중심 상업지역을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이렇게 지금 있는데, 대방 노블랜드가 지금 우리 뒤로 보이는 이쪽에 보이는 대방 노블랜드가 입주할 때쯤 되면 얘는 이미 다 편의시설이 완성된 거예요.
네.
그죠?
그렇죠.
예, 지금도 어느 정도 완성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대방 노블랜드의 입지는 뭐 더 이상 뭐 논할 게 없이 굉장히 아주 좋은 자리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양주 옥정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고, 공원과 상가 편의성 뭐 학교 하나 빼고 전혀 빠지는 입지가 아니다.
입지다.
예. 요번에 29평은 꼭 청약 쓰셔야지 <laughs> 당첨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대림 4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평수는 청약을 꼭 쓰셔야 됩니다.
네네. 앞으로는 이렇게 저희가 현장을 이렇게 직접 걸으면서 그리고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게 직접 그 책상에 앉아서 하니까 솔직히 재미도 없고, 예. 날씨만 좀 따뜻해지면, 예, 현장도 궁금하시니까 날씨만 좀 따뜻해지면 저희들이 직접 이렇게 그 주위를 돌아보면서 과연 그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이제 현장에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도 궁금해하시고.
JS타운 사거리 건너서 세형 모델하우스, 그 다음에 대방, 그 다음에 대림, 이렇게 모델하우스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세형은 지금 있고 대림하고 대방은 이제 짓는 중이고, 예.
네.
파란불 됐네요. 그렇게 JS타운 사거리를 건너오면 이제 대우 푸르지오 건너편에 세형 모델하우스가 있고, 그 바로 옆에, 예, 지금 저렇게 짓고 있는 거, 지금 요 정면으로 보이는 거, 짓고 있는 거, 이게 대방이에요.
네. 대방. 네. 네.
대림은 저 뒤에 있는데 조금해서 보이질 않아.
아, 그러겠다. 그래도 골격은 올라갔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대방이 모델하우스가 좀 큰 이유는 평수가 좀 다양하고
큰 평수가
그리고 저게 뭐지? 그 타입.
세대 타입이 많다고요?
타입이 조금 다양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보기에도 굉장히 크잖아요. 그 몇 평 몇 평이 있다고 그랬죠? 대방이?
29평부터 33,
29, 33, 42.
42.
예, 요렇게. 알려진 바로는 그래요. 근데 타입이 좀 있나 봐 보니까 규모 자체가.
<laughs> 그쵸.
예, 예, 요거 건너편 보면 요게 지금 대방 짓는 건데 좀 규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ABC 타입이라던가. 네. 지금 세형 모델하우스보다도 많이 크죠.
월등하게 커요.
네.
예.
많이 크고 지금 공사도 많이 진행돼 있고 이제 저기 골조 보이네요. 이편한 세상 4차.
예.
이편한 세상 4차도 이제 골조가 올라갔고. 아, 이제 여기 모델하우스 다 지으면은 모델하우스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겠어요.
예.
바로 옆에 경쟁이 되고.
자, 요쪽 경계로 여기가 대방 모델하우스. 지금 요 건너편에 보이는 거 요거.
네, 이편한 4차.
얘가 이편한 4차 모델하우스. 사실 규모 면에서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요. 그죠?
네.
모델하우스는 이렇게, 저희 뒤에 보이는 게 모델하우스인데 대림 1차와 대우 푸르지오 건너편, 이쪽에 존재해 있어요.
네.
지금 대림이 언제쯤만 계획되어 있다고 그랬죠? 4월 6일?
4월. 네, 그 정도.
예. 그러니까 대림이 4월 6일 날 모델하우스를 오픈하고 뭐 한다고 그러니까 대방은 그 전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그쵸?
모델하우스 지는 거 보면 대방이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니까 대방은 3월 정도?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대방이 굉장히 규모가 있다.
네.
굉장히 규모가 있다, 대방이.
자, 이제 대방 노블랜드를 다 돌아봤어요. 그죠?
네,
대방 노블랜드를 노브랜드로 자꾸 발음이 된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춥다 보니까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 주댕이가 얼어갖고 노블랜드가 아니고 자꾸 노브랜드라고 제가 발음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이편한 4차와 대방 노블랜드 이 두 군데가 이제 분양을 하게 3월, 4월에 분양을 하는데 일단 둘 다 굉장히 양호한 입지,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건 확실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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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죠? 그래서 29평, 30평 뭐 요 정도까지는 전부 다 청약을 써서 좋은 동, 좋은 층을 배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그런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작은 평수는 세대수가 많이 준비돼 있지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금리도 뭐 오르고 한다 그러는데 어차피 서울 사시는 분들은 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 금리가 오르면 주담대 대출보다는 전세자금 대출이 뭐 정책자금 빼고는 신혼부부나 뭐 이런 분들 빼고는 이자가 더 높은 건 사실이에요.
음,
근데 양주 옥정 같은 경우에는 3억 밑으로 이하로 29, 30, 33평까지 가능하죠.
네, 네,
네, 33평까지 집을 살 수가 있으니까 교통 요건은 어차피 대방 노블랜드나 이편한 4차가 입주할 2년 뒤쯤 되면 교통 상황도 그렇고 모든 편의상황도 그렇고 그때는 거의 다 어느 정도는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살만하죠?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불편을 겪지는 않을 거다. 작은 돈으로 내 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양주 옥정에 적극적으로 누르는 걸 저희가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함께 고민하고 준비해서 좋은 집을 구하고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면 저희들이 또 소정의 선물도 드려요.
네, 네,
그죠? 네, 소정의 선물도 드리니까 요번 그 이편한 4차하고 대방 노블랜드 청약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들하고 함께 고민해서 좋은 집 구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꼭 전화 주시고요. 그럼 소정의 상품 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